도심과 외곽 도로를 가리지 않고 밤마다 등장하는 거대한 실루엣, 그것은 다름 아닌 화물차입니다. 밤 10시가 넘으면 도로변, 교차로 인근, 심지어 아파트 입구 도로까지 대형 화물차들이 줄지어 세워집니다. 이른바 불법 밤샘 주차가 일상이 된 지 오래입니다. 주민들은 잠을 설칠 정도로 매연 냄새와 엔진 소음에 시달리고 보행자들은 새벽 출근길에 커다란 차량 사이로 위험하게 지나야 합니다. 그러나 정작 운전자들 입장에서는 세울 데가 없다는 현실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화물차 전용 주차장은 턱없이 부족하며 유료로 운영되는 주차장은 수익이 낮거나 접근성이 떨어져 사실상 이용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불법 밤샘 주차의 문제는 단순한 도로 점유를 넘어 사회적 안전 문제로 번지고 있습니다. 시야를 가리는 대형차로 인해 보행자와 이륜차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도로변에 세워진 차량이 긴급 차량의 통행을 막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특히 주택가 주변에 주차된 대형 트럭은 아침 출근 시간대에 좁은 도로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며 어린이 보호구역 주변 불법 주차는 실제로 교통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경찰과 지자체가 단속을 진행하지만 이들이 떠난 후 다시 차들이 들어오는 도루묵 단속이 반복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단속 인력의 한계와 법적 제재의 약함이 문제를 장기화시키고 있습니다. 운전자들의 처지도 간단치 않습니다. 대부분의 화물차 기사들은 장시간 운행 후 피로한 몸을 이끌고 차량에서 잠을 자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차를 세워둘 공간이 마땅치 않아 인근 도로에 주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특히 지방 중소도시나 산업단지 인근에서는 공영주차장이나 화물차 휴게소가 부족해 사실상 운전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대안이 없습니다. 일부는 도로 위에서 간이 취침을 하거나 공단 주변 비포장 구역에 몰래 세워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환경은 안전상 매우 위험합니다. 차량 화재나 추돌 사고 발생 시 큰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으며 주변 주민과의 갈등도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문제의 근본 원인을 제도와 인프라의 불균형에서 찾습니다. 화물 운송 산업은 빠르게 성장했지만 이를 수용할 주차 인프라나 관리 체계는 과거에 머물러 있습니다. 실제로 전국의 등록 화물차 수는 꾸준히 증가하는 반면 화물차 전용 주차장은 수요의 20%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그 결과 운전자는 불법 주차를 어쩔 수 없는 선택으로 여기게 됩니다. 일부 지자체가 산업단지 인근에 전용 차고지를 조성하거나 야간 무료 주차 구역을 시범 운영하고 있지만 수요를 감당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장기적으로는 고속도로 휴게소 주변, 물류단지 내 유휴부지 등을 활용해 상시 개방형 화물차 주차장을 확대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또한 제도적 측면에서도 변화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단속과 과태료 부과에만 초점을 맞춘다면 근본적인 해결은 어렵습니다.
운전자들이 안심하고 휴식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국토교통부가 추진 중인 스마트 화물차 휴게 인프라 사업처럼 예약제 전용 차고지 휴게 공간을 확대하고 실시간 주차 정보 시스템을 구축한다면 무분별한 도로 주차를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아울러 지자체는 지역 여건에 맞는 관리형 주차 공간을 확충하고 운전자 교육을 병행해야 합니다. 밤샘 주차 단속은 결국 행정처벌이 아닌 사회적 안전을 위한 조치라는 인식 전환이 필요합니다. 불법 밤샘 주차는 단순한 불편을 넘어 언제든 사고로 번질 수 있는 도심 속 시한폭탄입니다. 운전자와 주민 모두 피해자가 되지 않으려면 국가와 지자체 그리고 운송업계가 함께 책임을 나눠야 합니다. 단속과 행정명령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충분한 휴식 공간, 합리적인 주차 시스템, 안전한 근무 여건이 함께 마련되어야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화물차는 우리 사회의 물류를 지탱하는 필수 노동의 상징입니다. 그들의 휴식이 안전해야 도로 위에 모두가 안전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D D 디젤트럭, 중고 트럭은 디젤트럭, 노란 넘버는 디젤트럭, 주소 면허는 디젤트럭, 트럭 상담은 디젤트럭, 상담 문의는 1644 9779, 상담 문의는 1644 9779.